곰곰이 생각하면은 제가 유튜브로 벌어들이는 수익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여태까지 카메라 같은 거 구매하는데 썼던 것 같아요. 카메라를 구매하고 뭐 렌즈 같은 거, 카메라 뭐 삼각대, 그리고 고장나면 수리비 이런 걸로 나의 모든 돈을 다 사용을 했던 거죠. 이제는 그 여태까지의 잘못된 관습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좀 수리를 맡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카메라들을 수리를 하게 되면은 그동안은 촬영할 도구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스마트폰으로 영상 촬영하기인데요. 이 스마트폰이 최신 폰이 나올 때마다 이 스마트폰 제조사에서는 되게 잘 촬영하는 영상 제작자들에게 스마트폰 촬영 의뢰를 해요. 그래서 최신 폰으로 막 진짜 멋진 화면을, 영상을 만드는 거죠. 진짜 그걸 보면은 되게 고급 카메라로 찍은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딱 스마트폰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뭐 이렇게 자막이 나오곤 하죠. 근데 저 같은 일반인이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은 잘 안 나오는 게 사실이에요. 왜냐하면은 그분들은 일단 프로라서 보는 구도도 다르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찍어도 잘 나올 만한 장소에서 잘 나올 만한 시간에 촬영을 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영상 보면은 이야 되게 멋진데 정작 일반인인 내가 촬영을 했을 때는 그만큼 멋진 화면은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가 엘지 지식스라는 카메라예요. 약간 좀 오래된 건데 뭐 요 정도면은 그래도 흔히들 평범하게 사용하시는 카메라잖아요. 이 카메라를 이용해서 아, 힘들어. 오늘 하루 종일 좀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말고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게 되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장비가 간단해요. 카메라를 들고 다녔을 때는 카메라가 무겁기도 하고 막 이것저것 챙겨야 할 게 많거든요. 필터도 챙겨야 되고 배터리도 막 챙겨야 되고 그런데 이렇게 스마트폰 하나만 딸랑 들고 다니면은 굉장히 간단하죠. 뭐 어디 갈 때 짐이 줄어들게 되죠. 좀 화질이 떨어지겠죠. 카메라보다는 화질이 떨어지는데 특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야간이에요. 야간. 야간에 빛이 좀 없는 환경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게 되면은 약간이 아니라 많이 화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반면에 스마트폰은 이게 전면, 후면 다 카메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모니터를 보면서 제가 촬영을 할 수 있어요. 요즘은 스마트폰 기술의 비약적인 발달로 인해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촬영을 해도 손떨림, 그러니까 떨림을 방지해주는 그런 기술도 들어가고 카메라 영상 촬영 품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버스가 떴습니다. 진짜 이렇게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다니니까 신세상 같아요. 뭐 거추장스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맨몸으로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다니는 거죠. 게다가 요즘은 스마트폰 편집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바로바로 편집도 가능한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삼각대 하나만 들고 다니면 돼요. 스마트폰에다. 되게 간단하죠? 가볍고 심플합니다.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때는 되게 신경 써야 될 게 많거든요. 막 장비도 막 이것저것 바꿔야 되고 설정값도 만져야 되고 그런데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오면서 제가 맛집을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보다 알찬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맛집을 미리 검색하고 맛집을 찾아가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카메라에 신경을 쏟는 시간을 아낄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제가 그동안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벌어들인 수익의 대부분을 다 카메라 사는 데 썼어요. 카메라 아니, 촬영 장비들. 왜냐하면은 제가 아웃도어 활동을 주, 대체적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밖에 카메라를 들고 가면은 맨날 떨어뜨리고 깨지고 막 박살이 나고 그런 거예요. 그거를 고치고 고치고 새로 사고 새로 사고 하다 보니까 거의 유튜브 활동하는 모든 수익을 다 거기 때려박게 되는 것이죠. 그래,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해서 생각을 한 게 요번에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기 휴일입니다. <laughs> 매주 월요일 다섯 번째 월요일은 영업합니다. 이런 상황은 예상하지 못했는데 <laughs> 다른 곳을 알아봐야겠군요. 아, 저는 솔직히 강남에 가는 게 좀 꺼려지거든요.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강남 쪽에는 식당들이 보통 밥 한 끼 먹으려면 만 원씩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밥값이 비싼 것 때문에 좀 꺼려지는 거죠. 근데 밥값만 비싼 건 아니죠. 강남으로 가면은 모든 게 비싸집니다. 여기 청량리 미주상가라는 곳인데요. 여기 뉴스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네, 뭐 철거된다고 막 그 그랬던 곳 같은데 이렇게 시뻘겋게 막 적혀 있습니다. 뭔가가. 일단 여기서 밥을 간단하게 먹고 가도록 하죠.
한식부 엄마 밥이에요, 엄마 밥.
엄마 밥이요?
어머니가 해주신, 어머니가 해주신.
아, <laughs> 우와, 이게 칠천 원이에요. 저, 저 유튜브 하는 모험왕 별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예. 제육덮밥에 볶음밥, 계란 후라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여기요?
네.
저기 미주 B동에 있다가 예, 여기로 이전했어요. 거기 재건축돼가지고 뭐 화려하진 않지만 집 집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그냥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네.
칠천 원, 칠천 원만 내면은?
음료, 음료까지. 네, 음료까지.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쳐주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사업 번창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무슨 마시고 자시고 일단 양이 두둑해야 됩니다. <laughs> 제가 작년에 이 수면 바지를, 수면 잠옷을 처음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부들부들하니 너무나 촉감이 좋고 따뜻한 거예요. 근데 올해는 더 이쁜 수면 옷들이 <laughs> 막 이렇게 어디 시장 같은 데 갈 때마다 막 이런 게 생겼습니다. 요즘은 수면 옷을 사면 이렇게 머리띠도 같이 주는 것 같아요. 제가 그냥 갈라고 봤더니 여기 구천팔백 원짜리 옷들이 되게 좀 좋아 보이는 옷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자 옷인가? 아, 여자 옷이구나. 청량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신분당선이란 것을 타고 갈 건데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신분당선은 한 번도 안 타본 것 같아요, 아직. 모험왕 별이, 모험왕 별이. 이 분당선이라는 곳이 계속 있는 게 아니네요. 전철을 타려면 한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laughs> 상황입니다. 새끼들이 왜 여기에 들어와 있는 거지? 열심히 영상 촬영을 하던 도중 스마트폰이 켜지질 않습니다. 갑자기 안 켜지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나 고장났나 싶었는데 어떻게 다시 켜보니까 배터리가 없어서 꺼진 거였습니다. 물가 비싼 동네에 왔습니다. 이 동네만 오면은 수입차들이 굉장히 즐비하죠. 그래서 일반 뭐 벤츠 막 비엠더블유 이런 거는 뭐라 그래? 그거 강남 소나타? 강남 아반떼 막 이러잖아요. 물질적인 것에 너무 가치를 많이 두는 그런 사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제가 거지라서 이런 <laughs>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제가 부자였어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저는 뭐 지금 생각이지만 부자가 되더라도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걸어 다니고 버스 타고 자전거 타고 다닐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사회 밑바닥에 깔려있는 그런 인식들을 조금씩 조금씩 고쳐나가야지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좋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카메라 수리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안에 촬영이 안 돼요. 제가 몇 번 왔는데 그 부분이 전체적으로 좀 플라스틱 부분이 깨졌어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쭤봐도 될까요? 그 이런 비싼 카메라들의 문제점이 무엇이냐면은 일단 카메라를 살 때도 비싸고 무언가 고장이 나잖아요. 그럼 수리비가 엄청나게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되게 요만한 플라스틱 하나가 깨져도 한 육만 원, 칠만 원씩 받는 거예요.
이 부품을 교체하는 비용이 육만 원입니다. 이걸 교체하기 위해선 나사를 네 개만 풀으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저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최근에 나온 스마트폰을 하나 구매하는 거예요. 뭐 한 나온 지 한 일 년 정도쯤 되면 한 삼십만 원 정도면은 스마트폰을 구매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스마트폰을 카메라 용도로만 사용하고 다니는 거죠. 고장나도 우리나라 제품이니까 삼성, 엘지잖아요. 뭐 서비스 센터 가면은 금방금방 고쳐주고 무상 기간 남아있으면은 무료로 고쳐주고, 그죠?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영상 촬영을 할 때 카메라가 꼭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되게 경치가 이쁜 곳에 가서 막 멋진 작품 사진을 찍어야 된다, 그럴 때는 카메라를 데리고 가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브이로그 찍고 막 이런 거는 카메라가 필요 없이 그냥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